나서지 말아야 될 때는 나서지 말아야 돼요. 성경 시편 이 편 보겠습니다. 괜히 나서는 거 그 지혜로운 게 아닙니다. 주님이 나서라도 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괜히 나서서 어려움 당할 수 있잖아요. 시편 이 편입니다. 이 절에, 이 편 이 절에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여, 이 말씀에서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란 말이죠. 나서며. 우리가 생활 살아가면서 이것이 좀 교훈 받아야 됩니다. 우리하고 별로 관계없는 것에 괜히 나서기를 좋아하면요, 나중에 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잠언 이십육 장 찾겠습니다. 십칠 절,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에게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에 괜히 간섭하다가 간섭하는 사람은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저는 개의 귀는 안 잡아보고 개 꼬리는 잡아봤는데, 아니, 그 우리 동네 개인데요. 아니, 개 꼬리 잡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개가 확 달라들어가지고 우리 집 유리창 깬 적이 있는데, 개 꼬리, 개 꼬리 잡으려고 하다가 개가 확 달라들더라고. 근데 이 개의 귀를 잡는 것은요, 개의 귀 딱 잡으면 그대로 확 물어버려요. 그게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에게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사람, 괜히 간섭해가지고 막 얻어 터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간섭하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베드로전서 사 장 보시겠습니다. 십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받지 말려니와. 쓸데없이 남의 일에 참견하기 좋아해가지고 괜히 고난받는 사람이 있다고요. 주님이 그게 간섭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고 복음 전하고 주님을 위해 사는 가운데서 뭐 고난받는 건 좋은데, 괜히 쓸데없이 남의 일에 간섭하기를 좋아해가지고 이리저리 바쁘게 다니는 남의 일에 간섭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려움을 당해서 고난받으면은 그, 그 고난이 합당하지 않은 고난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남의 일에 자꾸 간섭을 하는 자로 고난받지 말려니와. 그러니까 무지한 말같이 되지 마라. 그 주님하고 의논하지 않고 주님은 뒤로 해놓고 자기가 쓸데없이 있지 않습니까? 괜히 간섭하기 좋아해가지고 이 일 저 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쓸데없는데 간섭하는 경우, 그게 잘못하면요 무지한 말처럼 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입니다. 이십이 절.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네 자신을 지켜 정결케 하라. 디모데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아무에게나 함부로 경소, 안수하지 말아라. 그리고 다른 사람 죄에 간섭하지 마라. 그 말은 다른 사람의 죄에 동참하고 다른 사람의 죄에 연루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이 죄 짓는 거기에 연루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이게 봤을 때 내가 그게 연루되면요, 이게 화를 당하는 게 확실한데 거기에 왜 간섭을 하냐고. 그래서 내 자신을 지켜 정결케 하라. 그래서 우리가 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무지한 말처럼 되지 마라. 그래서 주님께 묻고 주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조심조심 행해야 되는데 묻지 않고 자기 방법대로. 그래서 우리가요, 어떤 사람이 귀에 솔깃하게 잘못된 교훈 같은 거 얘기할 때 어 이상한데, 그럼 이상한, 보통 이상한 겁니다. 이상한데, 그래서 주님이 그걸 알려주시면 이상한데 하면 이상한 건데 이상한데 하고 주님 잠깐 비키셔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가까이 들어가지고 계속 가까이 하다 보면 오염되는 경우 있잖아요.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이제 어 이상한데, 그럼 이상한 건데, 그래서 이제 계속 연결돼 가지고 이상한 걸 계속 들어요. 그렇게 하면 주님이 그걸 들으라고 했냐고. 그래서 괜히 머리가 잡탕이 돼 가지고 그래서 신앙생활이 엉뚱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사람, 말씀.